어, 뭐야, 둘 다 왜 이렇게 배가 빵빵...
늑대의 유혹에 넘어가 버렸어.
<laughs>
여기 다 모여 있겠군. 한꺼번에 잡아먹으려면 일단 집에서 나오게 해야 하는데. 그래, 이번엔 마트로 꼬셔내는 거야.
얘들아, 마트 상품권이 있어. 마트 가자.
그래, 그래.
<laughs> 마트에서 가공식품을 먹고 싶어서 많이 사겠지.
정말 맛있는 것들이 많다. 우와.
<laughs> 이거 사자. 이것도, 이것도, 저것도. 어, 안 돼. 음식을 살 때는 영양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려주는 영양성분표를 봐야지. 그리고 음료수 말고 물을 사서 먹자. <laughs> 그래, 우리 똑똑한 셋째 돼지 말을 듣자.
채, 마트 작전도 실패다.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지.
어, 어, 저기 늑대가 도망가고 있어.
맞아, 맞아. 우리가 건강하게 먹으니까 포기하고 돌아가나 봐.
이야, <laughs> 살았다. <laughs>
셋째 돼지의 똑똑한 행동 덕분에 늑대는 아기 돼지 삼형제들을 유혹하길 포기하고 도망갔답니다.
이제 음료수 대신 물을 먹고 설탕이랑 소금이 적게 들어간 음식을 먹고 마지막으로 채소랑 과일은 그대로 먹도록 하자.
그래, 그래. 그럼 다시 배도 쏙 들어가고 건강해지겠지.
첫째와 둘째는 음료수 대신 물을 먹고 설탕이랑 소금이 적게 들어간 음식을 골라 먹고 채소와 과일을 그대로 먹고 운동을 해서 다시 건강한 돼지가 되고 건강한 어른이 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동화 끝!